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발근육 중 바닥쪽 뼈사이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발바닥의 가장 깊은 층인 넷째 층에는 3개의 바닥쪽 뼈사이근과 4개의 등쪽 뼈사이근이 위치합니다. 바닥쪽 뼈사이근은 안쪽부터 첫째에서 셋째 바닥쪽 뼈사이근이라 합니다. 바닥쪽 뼈사이근은 셋째에서 다섯째 발허리뼈에서 일어나 셋째에서 다섯째 발가락 첫마디뼈로 닿습니다. 바닥쪽 뼈사이근은 둘째 발가락을 중심으로 발가락을 모으는 작용을 합니다. 바닥쪽 뼈사이근에는 정강신경의 가지인 가쪽 발바닥 신경이 분포합니다. 이상으로 발근육 중 발바닥 넷째 층의 바닥쪽 뼈사이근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발바닥 넷째 층의 등쪽 뼈사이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